자, 볼까요? 문제를 다 풀 수는 없고, 에, 지금 여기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했던 거 그대로 적용하면 돼요. 앞에 얘들하고 비슷한 것도 많이 있고, 그래서 주생성물, 부생성물, 그, 그, 있죠. 도표 있죠. 그거 가지고 하면 될 거고요. 삼 번은 여러분들이 리마인드 시키기 위해서 앞에 반응들하고 연결해서 우리가 다단계 합성 한번 해볼까요? 삼 번에서 A번. A번에서 보시면 이게 뭐예요? 알케인의 유일한 반응, 라디칼 할로젠화 반응에서 라디칼 브로마 반응이죠. 그죠? 그래서 비알 투 비 나오면, B 타면 보다 뭐야, 차수가 높은 라디칼 중간체를 거쳐서 주생성물만 적으면 됩니다. 보통 다단계 반응에서는 삼 차 라디칼 거쳐서 씨에이치 쓰리, 씨에이치 쓰리 이게 되고요. 자, 이 삼 차 할로젠 알킬이 되었어요. 자, 삼 차 할로젠 알킬에서 여기서 뭐야? 오이티 마이너스가 나왔네. 뭐 염기 친핵체죠. 그럼 무슨 반응이 주생성물이야? 당연하게 이투 반응이 주생성물이죠. 그래서 여기서 이때는 이제 또 스토리텔링 하는 거예요. 염기가 베타 수소를 제거하면서 결합의 분해와 형성이 동시에 일어나는 알켄을 닮은 전이 상태를 거쳐서 알켄이 생성되는 반응이네. 이렇게 됐죠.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에서 이게 뭐예요? 이거죠. 비에이치 쓰리 두 번째 에이치 투 오 투 오에이치 이거 하면 뭐예요? 안티 말코니코프 수화 반응이라고 했죠. 지금 이 코드로 들어간다는 거예요. 뭐? 요 씨에이치 쓰리, 씨에이치 쓰리 입체장에 많은 쪽은 입체장에 적은 H가 들어가고 입체장에 큰 거는 뭐야? 입체장에 적은 쪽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뭐야? 들어가 여기 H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오에이치, 그러니까 비에이치가 들어갔다가 세당량, 뭐 당량은 여기서 중요하지 않습니다. 어, 그래서 결국에는 뭐 오에이치가 씨인 첨가되는 이거죠. 뭐 쉽게 그리면 요거는 그냥 이거는 어 이렇게 그려놓으면 돼요. 이렇게. 뭐 씨인 첨가도 여기서는 의미가 없잖아요. 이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됐죠? 그 다음 뭐야? 알켄에서 뭐 말코니코프 에이치엑스 첨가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, 그죠? 뭐 수화 반응, 말코니코프 수화 반응도 생각할 수 있어요. B번 보시면 이거는 뭐냐? 메틸 C에 오 아까 했던 거네. 네. 에이치 투 린들러 촉매 나왔죠. 에이치 투 린들러 촉매, 린들러 catalyst 촉매가 나왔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된다? 메틸 C에 C에 메틸 H. 자, 여기서 뭐 사실 그 다음 단계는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데 에이치씨엘을 넣는 거 맞죠? 에이치씨엘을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말코니코프, 안티 말코니코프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답이 뭐냐? 이 차 할로젠 알킬이 만들어져요. 왜? 여기 프로톤 들어가고 H 들어가고 저기 씨엘 들어가고 하면 요게 되죠. 이 차 할로젠 알킬에서 지금 뭐 해요? 씨엔, 엔에이씨엔 넣으면 뭐가 되나요? 네.
플러스 마이너스 여러분 해주고 이 차 할로젠 알킬에서 이거는 친핵체죠. 자꾸 성격 파악하시라고. 엔에이씨엔이 뭐지 이렇게 하지 말고 엔에이씨엔이 친핵체라는 거, 엔에이오이티 이런 것들이 뭐 염기 친핵체라는 거. 친핵체하고 이 차 할로젠 알킬하고는 악 백 퍼센트 뭐야? 에스엔 투 반응이 일어난다고 했죠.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? 여기 씨엔 이렇게 돼서 결과 생성물이 얻어집니다. C번, B번, 어, 이게 C번인가요? 아, 이게 B번이, B번. 그럼 C번은요? 뭡니까? C번은 여기에 씨에이치 두 개가 있고 여기는 없고, 그 다음에 에이치비알 하면 뭐야? 당연하게 말코니코프 첨가죠. 보다 안정한 카보양이온 중간체 거쳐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 때는 굳이 뭐야 메커니즘을 하나하나 그리지는 말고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. 삼 차 카보양이온이 생성될 때 여러분들 자리 옮김 거의 안 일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삼 차 할로젠 알킬이 만들어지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엔에이오이티가 또 나와 있네요. 삼 차 할로젠 알킬에서 오이티 마이너스 하면 뭐다? 염기가 베타 수소를 제거하면서 하는 이투 반응이죠. 베타 수소 제거하는 것이 더 뭐가 하니까 치환기가 많은 알켄. 여기도 베타 수소 있고 여기도 베타 수소 있지만 요렇게나 요렇게는 치환기가 두 개짜리지만 요렇게 하면 치환기가 총 세 개짜리죠. 그 다음에 여기서 H 플러스 에이치 투 하면 어떻게 되죠? H 산 촉매하고 물 하면 이때도 역시 카보양이온 중간체를 거치죠. 네, 이렇게 에이치 쓰리 오 보통 있는데 그 H 플러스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H가 H가 많은 쪽에 여기 들어가고요. 씨에이치 투가 되고 카보양이온 중간체 거쳐서, 즉 보다 안정한 카보양이온 중간체 거쳐서 물이 들어가고 그 다음 뭐야? 프로톤 떨어져 나오고. 이거는 아까 우리가 배운 에스엔 원 반응하고 유사하죠. 마지막 단계는 그렇죠. 그러면 결국에는 뭐가 된다? 첨가 반응 생성물인 삼 차 알코올이 얻어지죠. 이해되셨나요? 자, 이렇게 저는 이렇게 팍팍 빨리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예, 기억이 잘 안 날 거예요. 빨리빨리. 그런데 요 이제 작용기 상호전환 이것들이 빨리빨리 되면 이런 거 저처럼 이렇게 예, 빨리 소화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순발력이 만약에 생기면 굉장히 재밌어요, 유기화학이. 자, 그 다음에 볼까요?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치아이예요. 에이치아이는 어떻게 되느냐면 여기 H가 있고 여기 메틸이 있으니까 역시 뭐야? 말코니코프 룰이죠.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씨에이치 투가 되고요. 여기 플러스가 돼가지고 I 마이너스가 이렇게 들어가겠죠. 역시 몇 차 할로젠 알킬이 만들어집니까? 삼 차 할로젠 알킬이 만들어집니다. 삼 차 할로젠 알킬에서 여기서는 마지막 단계에서 씨에이치 쓰리 오에이치가 되네요. 그렇죠. 그러면 이거 뭐예요? 삼 차 할로젠 알킬에서 용매만 나왔어요. 그러면 에스엔 원하고 이원인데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하나 주생성물 얻으라 하면 그냥 에스엔 원 생성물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카보양이온을 닮은 전이 상태 거쳐서 카보양이온 중간체 거친 후에 용매가 뭐야? 친핵체로 작용해서 들어가서 뭐 하고 프로톤 떨어져 나오고 하면 결국에는 알코올이 아니라 여기는 알코올이 들어가기 때문에 에스가 나오겠죠. 이게 답이 된다는 거예요. 이해되셨나요? 자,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사 번을 볼까요? 사 번. 입체화학 정말 어려우니까 사 번을 한번 봅시다. 사 번. 사 번까지만 풀고 나머지들은 여러분들이 해결을 하시오. 알겠죠? 자, A번 봅시다. 사 번의 A번. 여러분들이 동영상으로 멈출 수 있으니까 제가 빨리 나갑니다. 저를 잡아 묶어 놓으면 되잖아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비알 하고요. 그 다음에 엔에이씨엔 하면 이거는 입체화학 표시되어 있으면 입체화학을 고려하라는 거예요. 요거는 반전 안 일어나고 뭐만 반전 일어나요? 이 부분만 반전 일어납니다. 여기 H 있던 것이 뭐야? 즉 이게 씨엔이 어디로 공격해요? 치면 뒤쪽에서 이렇게 공격해서 톡 치고 나오면 H가 치면 앞쪽으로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H는 표시 안 해줘도 되니까. 자, 자, 이제 B번 볼까요? B번은 오, 이탈기가 요 부분이죠. 요 부분 이탈기고 그 다음에 엔 쓰리로 엔에이엔 쓰리 하면 여기 이렇게 후면 공격해서 떨어져 나가겠죠. 그럼 이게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요거 두 개, 요 엔 쓰리를 여기 꽂아주고 요 H를 위로 올리면 돼요. 자, 그러면 결과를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하면 뒤에 거는 그대로 있고요. 입체화학 상당히 어렵죠. 특히 이 뉴만 투영식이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렇게 해서 메틸 하고 여기를 뭐 H 하고 여기를 뭐 하면 된다고요. 엔 쓰리 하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된 거냐 하면 이렇게 된 거죠. 요 H 있고 그 다음에 씨엘이 앞에 있고 뉴만 투영식이 요 앞에 있는 요 점을 이야기해요. 이 메틸, 이 분필 두 개가 메틸이고요. 그 다음에 H 앞에 있고 일 번인 씨엘이 위에 있죠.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뭐야? 이 번이 요, 여기 요, 요 등이 이 번 아니죠. 메틸이 이 번이 아니라 메틸이 삼 번이고 보름달이 이 번이니까 R이죠. R. R 배열을 하고요. R 배열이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요거는 뭐야? 우리 쉬워요. 요렇게 돼 있죠. H 여기 엔에이치 쓰리, 아, 엔 쓰리, 그 다음에 요, 요, 요렇게 된 게 메틸이죠. 이게 아니고 뭐야? 뒤쪽 여기에 뭐가 있어요? 이 번이 있으니까 S죠. 그 S 배열 이렇게 된 거예요. 물론 뭐 여러분들이 물을 때 요렇게 안 하고 뭐도 물을 수 있어요. 응. 이렇게 안 하고 뭐 이런 쐐기를 물을 수도 있어요. 쐐기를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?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다고요. 여기 그럼 요건 S고 어, 이렇게 하지 말고요. 에, 한 개 더 있으니까 한 개 더 해볼까요? 이렇게. 앞에 거는 이 번이지. 투 알, 이 투 에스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삼 번도 입체중심 맞죠? 삼 번도 입체중심인데 이건 어떻게 돼 있나요? 이거는 좀 어려운데 이렇게 돼 있죠. 보세요. 앞에 이렇게 있는데 요 H가 저 뒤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일 번이 뭐예요? 요 탄소가 일 번이에요. 요 보름달의 입체중심 보면 H가 저 뒤로 있고 그 다음에 일 번이 요렇게 앞으로 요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뭐예요? 요걸 요, 요, 지금 요, 요 면 있죠. 요 면에 메틸하고 에틸이 있는데 이 번이 뭐예요? 에틸이죠. 에틸이 이 번이니까 여기 R이죠. 그래서 역시 어, 쓰리 알이에요. 그 다음에 요것도 역시 쓰리 알이 돼야 되겠죠. 변함이 없으니까. 어쨌든 여기에 뭐 이 자리 이 점이 일 번이고 이 보름달이 여기 사 번이고 그 다음에 이 번이고 그랬으니까 참 이렇게 돼가지고 이 부분에 에틸이 있으니까 이게 이 번이죠. 그래서 투 에스, 투 알 쓰리 알에서 투 에스 쓰리 알로 바뀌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에틸 그 다음에 H 메틸 하면 이게 뭐가 되나요? 이렇게 하면 투, 아, 쓰리 알이 아니라 쓰리 에스가 되네. 이쪽, 이걸 이쪽으로 합시다. 요걸 어떻게 하느냐면 제가 갑자기 바로 생각해서 빡 메틸하고 요걸 뭐 에틸로 합시다. 그렇게 한다면 요 두 개 중에 요거 하나는 N이고 엔 쓰리고 하나는 어, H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만약에 이게 H가 되면 이게 지금 S가 돼야 되니까 이게 만약에 엔 쓰리가 되면 어떻게 되나요? 이렇게 돼가지고 S 되는 거 맞죠? 이렇게 되네. 예. 엔 쓰리 되면 이렇게 되면 이게 S가 되겠죠. 이렇게 돼가지고 앞쪽이 아니라 요 뒤쪽에 이 번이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이게 투 에스고요. 그 다음에 쓰리, 쓰리 알을 맞추려면 이건 여러분들 그리라는 게 아니고 그려져 있는 게 에스알 명명하는 거니까 지금 제가 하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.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메틸하고 어, 에틸하고 H죠. 그죠? H를 이렇게 놔두면 만약 이걸 에틸로 하면 S, R이 되는가요? 일 번, 이 번, 삼 번 R 되죠. H가 뒤에 있으니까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 돌아가니까. 그래서 이런 형태의 쐐기 형태도 물을 수 있고 또 피셔 형식도 물을 수 있고. 그쵸? 그래서 뭐 다음 중 이 결과 생성물이 옳은 것을 다 고르시오. 이런 문제에서는 뭐 다양하게 문제를 내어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.